결혼. 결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.
결혼 못
선생님이 봤을 때 어때요? 어떤 사람들이 결혼 못하는 것 같아요?
성격 이상한 사람들. <laughs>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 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기 애가 굉장히 특출나서 어, 나를 너무 내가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그 이상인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분을 못 만나신 분들이 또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외모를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든가, 그리고 또 요새는 모르겠어요. 코로나가 이렇게 있고 나서 오시는 손님들 유형을 보면은 대화가 좀 안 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제가 상담을 했을, 했을 때 어, 좀 이상한 철학을 갖고 있거나 본인만의 좀 사람들이랑 잘 어울려서 말을 못 하시는 분들, 어, 그러신 분들도 있고, 또 결혼하셨을 때 그런 거 있죠. 너무 꼼꼼해, 섬세해, 막 결벽증처럼. 그리고 내가 물건 여기다 두면은 꼭 여기 있어야 되는 분들이라든가, 청소를 해놓으면 아무것도 못 건드리게 하고 먼지도 못 날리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조금 결혼을 잘 못하지 않을까. 왜 누구를 만나서 모르는 사람, 남남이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게 부부인데 그런 거에 있어서 원활한 소통이 안 되고 의견 조율이 안 되면 결혼 못하죠. 어떻게 해요.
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결혼해야 돼요?
혼자 사세요 그냥. <laughs>
아니, 그래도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, 방법은.
방법, 본인, 이거는 방법도 방법이지만 본인이 좀 그거를 성격을 유하게 바꾸실 필요도 있으시고, 이거는 다 제가 말씀드린 건 다 성격적인 부분이거든요. 이거 이외에 뭐 기운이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땐 저희랑 소통하면 되는데, 성격적인 부분에서는 본인들이 고치셔야죠. 고칠 의향이 없으시면 혼자 사세요. 왜 괜히 어설프게 누구 만나서 살아보려다가 이혼하셔가지고 이혼율 높이시고 막 이러신 분들 되게 많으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